싼 거 이제 네. 야는 다 올해 나온 모델들이에요. 네, 구백오 리터짜리고 등급은 이 등급이고.
일 등급으로 해서 하시는 거면은 이제 금액이 좀 더 많이 올라가죠. 일 년에 육만 삼천 원. 근데 얘는 이제 더 좀 절전이 많이 되는 모델이요.
음. 음. 띠야. 귀여운 띠야, 일로 와. 응? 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 언니 옆에. <laughs> 귀여운 우리 또띠. 꼬리를 달랑달랑 흔들어요. 일로 와봐요. 언니가 가? 언니가? 언니가 가? 언니가 가야 되겠구만, 또띠. 또띠 맛있었어? 밥 먹어야지. 배 안 고파? 또띠야? 응? 배 안 고파? 배 안 고프냐고. 언니한테 오지 말고. 배 안 고파? 응. 언니한테 손. 언니한테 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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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안 고파요? 예? 이 싫어서. 응?
도망간다. 도망가. 또. 언니한테 올 거야? 언니한테 올 거야? 언니한테 올 거예요? 밥 먹기 싫어서 언니한테 온 거예요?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가 또 있었어요. 먹기 싫어서요. 밥 안 먹어? 이? 밥 안 먹어? 또 배 고파서 어쩌려고 그래? 응, 맛있어. 이뻐서 못 살겠어요. 응구. 이뻐라. 응. 건축 떴디, 꼬순내 떴디.
딸이 막 째려보면서 왜 이렇게 엄마를 돈을 주냐고 막 뭐라고 하니까 받으라면 받아야지. 그래갖고 받은 거거든요. 저기서 일곱 개, 여기서 일곱 개, 열네 개 이미 띄어놓은 게 지금 용종 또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많대.
모르고 사는 것 같아요.
음,
식습관이 식습관.
맞아. 먹는 거.
아유, 진짜.
아니,
고기 좋아하세요?
고기는 내가 별로 안 해줘요. 허, 먹기는 먹어도 술은 옛날에 좋았는데 나 몇 년 전에 끊었고.
아. 저 세부 내역서 좀 띄워주세요.
보여주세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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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늘, 오늘 한 거랑 저번에 한 거 팔월 팔일자 두 개 있거든요.
이거, 이것만 주면 돼?
삼만 이천칠백 원짜리랑 삼십오만 얼마짜리? 그거 다 띄워주세요. 따로따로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따로따로 청구해야 되는데 이거에 대한 세부 영수증 하나?
그 시트 찍은 거요?
아, 어, 아니, 아니, 씨티 아니야. 이거 맨 마지막 진철 같은 거.
이게 이렇게 이고, 이렇게 이고.
네. 이게 맞나?
음, 이렇게 접어 조금.
잘 뛰어야지. 또 오면 또 온다니까.
아니, 나, 나 헷갈리는데.
야, 지금 정신이 없어서 그래.
내시경을 했는데 내시경을 한 느낌이 하나도 없네. 뭐지 이거는? 하긴 한 거요? 조직까지, 조직검사까지 했다는데? 한다고 뗐다는데.
많아.
언니 좀 봐봐. 언니 좀 보라니까 언니 봐주는 이 귀여운 개똑똑 우리 또띠. 언니 봐줬어. 어떻게 언니 봐줬어? 응. 피곤한데 갈까 말까 갔다 올까 말까 고민 중. 이야, 우리 또띠 이뻐. 젤리 젤리. 아, 맛있겠다.
목적지 주변에 도착하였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여기다가.
거야? 뭐가 웃겨?